자, 일단은 우리 마지막 삼 주, 그래도 이 주, 삼 주 정도 되겠죠. 학습 방향 간단하게라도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만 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해야 할 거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좀 빠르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뭐 해야 될까요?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지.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전공도 마찬가지예요. 어, 교육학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전공도 마찬가지니까 선생님들이 남은 기간들 공부하실 때 이런 방향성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해야 될 거 최소 삼 회독은 해야 됩니다. 어휴, 지금 이게 말이 되나요? 가능하고 가능해야 돼요. 일단은 시험 전날 우리 전 과목 다 볼 겁니다. 어, 저는 세부 과목이 열 과목이라서요. 아니요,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다 봐야 돼요. 어, 안 그러면 까먹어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래서 최소 삼 회독을 할 수 있도록 계획을 짜줘야 됩니다. 제가 그랬죠. 회독이라고 하는 것은 점차 줄여나가야 된다고. 요번에 일주일에 한번 봤어. 그러면 삼 일로 줄이고 그 다음은 하루로 줄이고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저는요, P라서요. 저는 J인데 그렇게 강하지 않은 J라서요. 헛소리예요. 어, 공부는 J야. 어, 시험에 임박하면요. 그 전까지는 상관이 없어요. 그 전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시험 임박하면 내가 J가, 아, J가 아니건 J가 백이건 구십오건 상관없이 체계적으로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붙는 게 이 시험이라고요. 이거 장난, 애들 장난 아니에요. 여러분들 사십 년 동안 월급 주는 그 시험입니다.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애들 장난 진짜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세게 얘기를 하죠. 평소랑 다르게. 왜냐하면 나랏밥 뺏어 먹는 게 그만큼 힘들어요. 어, 제가 뺏어 먹어봐서 알잖아요. 그리고 나랏밥이 그렇게 맛있지도 않은데 <laughs> 그거 뺏어 먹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거는 다 좀 웃기는 얘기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내신 세금입니다. 그거 뺏어 먹는 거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루틴화하기예요. 루틴화. 공부라는 거는 이제 시험에 임박했을 때, 시험에 갔어요. 시험에 임박했을, 갔을 때 근데 우리가 인출이 잘 돼야 되잖아요. 인출이 잘 되려고 하면 어, 물론 암기가 잘 돼야 되겠지만 인출하고 비슷한 환경이 좀 조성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늘 공부했었던 환경과 시험 때 환경에 최대한 좀 일치를 좀 해줘야지만 인출이 잘 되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시험장 가서 공부할 수는 없잖아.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최대한 그 시간에 맞게끔은 공부하라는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뭐 물론 좀 개별적인 계획들은 조금은 있을 수 있겠지만 시험 한 십 일 정도 앞두고서부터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는 죽으나 사나 무조건 교육학 하는 거예요. 알겠죠?
그냥 그게 머릿속에서 그냥 자동으로 막 머슬 메모리가 되도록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그동안 열심히 일 년 동안 공부한 게 튀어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무조건 교육학은 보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뭐 다음 것까지랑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제 일찍 자실 타이밍이에요. 어, 공부는요 무조건 충분하게 잠을 자야 돼요. 우리가 벼락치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. 물론 지금 보니까 여기에 좀 이제 막 뭐라고 해야 될까? 요번에 뭐 약간 좀 올림픽 정신으로 시험을 보면서 내가 십이 점만 넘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벼락치기 하시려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그분들은 논외고요. 거의 절대 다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열심히 일 년 동안 준비하셨던 분들이 다수니까 그렇게 일 년 동안 준비했던 게 잘 이제 현출이 되려고 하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돼요. 더군다나 우리 시험장에 여러분들 몇 시에 갈 건데? 몇 시에 갈 거야? 몇 시에 갈 거야? 아, 일곱 시 전후로 해서 도착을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여섯 시에는 일어나야 되겠죠. 근데 맨날 세네 시에 자고 열 시에 일어나다가 갑자기 시험 당일에 여섯 시에 일어나 봐요. 그러면 그 시험 일단 시작부터 정신이 안 깬 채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는 일찍 자고 일찍 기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남은 기간 혹시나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 있어요. 그죠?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라고 해서 예전 같으면 하루 푹 쉬어도 되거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쉬어봤자 한 시간 정도? 어, 한 시간 정도 일찍 자는 게 더 낫습니다. 그래야지만 멘탈적으로 좋아요. 아, 내가 이렇게 아팠지만 그래도 원래 같으면 열한 시까지 공부했는데 내 열 시까지는 했구나. 내가 그러면서 좀 쉴 거 다 쉬고, 어, 그리고 여러분들 그렇게 공부해도 안 죽어요. 어, 안 죽습니다. 내가 다 해봐서 <laughs> 알아요. 어, 어, 그 열일곱 시간, 열여덟 시간씩 해도 안 죽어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까지 할 타이밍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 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? 하지 말아야 될 거. 양 늘리기. 전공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여러분들 하다 보면 막 강사들이 어, 뭐 새로운 거 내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. 어, 근데 그런 것들을 새로운 거 내는 이유는 뭐냐면, 야, 너네들 역시 내 강의를 안 들었으니까 이렇게 힘들지 뭐 이렇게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혹시나 모르는 게 나왔을 때 대비하라고 내는 거지, 그것들 모르는 게 나왔다고 해서 거기서 오, 이거 뭐였지 하면서 막 다 들춰봐. 그러면 그만큼 시간도 잡아먹고 내 루틴이 다 깨져버리거든요. 특히나 내가 만약에 박문각에서 계속 우리 전공을 들었어요. 근데 아, 저쪽 어디 다른 애가 모의고사가 괜찮대. 그래서 모의고사를 봤더니 완전 이게 처음 보거든. 그래가지고 막 또 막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하고 파이널 강의 지금 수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교육학도 마찬가지지만 내 거 듣고 누구 거 듣고 누구 거 듣고, 아, 듣는 거는 괜찮아. 근데 거기서 중요도 체크만 하는 거지 양 늘리기 하는 거 전혀 아니에요. 양 늘리지 마세요. 이제 컴팩트하게 더 줄여나가야 될 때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교육학 몰빵데이예요. 아, 나는 최원휘 교육학 요번에 파이널 월화 월화만 하고 땡 처리하고 들어가야 되겠구나. 어, 내년에 날 또 볼 겁니다. 어, 되게 위험한 얘기죠. 불안한 얘기지만 교육학 몰빵데이 하면 몰빵한 날만 기억나고 시험날 기억이 안 나는 아주 마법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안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좀 멘탈적인 케어지만 불안은 할 수 있어요. 불안은 할 수 있어요. 우리 어 보면 어 뭐라고 할까요? 이제 시험이 아무래도 이제 티오가 많이 늘어난 과들이 좀 있습니다. 근데도 불구하고 내가 혹시나 떨어지는 사람이면 어떡할까? 그런 불안감들은 들 수 있어요. 그 불안은 어느 정도의 긍정적인 불안들이 좀 있거든요. 나를 집중하게 만들고 하는 거 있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커지면서 어, 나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의심으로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이거 불합격하려고 본 시험 아니잖아요. 합격하려고 일월 일일부터 또는 삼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내 실력과 상관없이 준비된 거와 상관없이 일단 십일월 이십이일 날은 나는 정말 모든 거를 쏟아낼 거고 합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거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할 때 마무리할 때 이제 원칙이 있어요. 이건 제가 공부할 때도 이렇게 갔었는데 이제 뭐 전공도 마찬가지고 교육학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공부를 백 퍼센트 다 할 수는 없잖아요. 어, 아는 것도 있을 것이고 좀 모르는 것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외운 내용하고 못 외운 내용 이런 것들을 회독을 하면서 조금은 이제 방향성을 좀 다르게 가져야, 가져가야 돼요. 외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회독을 하면서 야, 나라면 이거 출제하겠다 싶은 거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그거죠. 잠재적 교육과정. 알고 있죠, 다. 잠재적 교육과정 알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출제자야. 내가 잠재적 교육과정으로 박사학위를 땄어요. 그럼 시험 뭐 낼래요? 잠재적 교육과정 예전에 한번 나왔었는데 비교적 최근에. 근데도 안 나온 게 하나 있단 말이야. 잠재적 교육과정이 원천 안 나왔어요. 그럼 그것만 한번 딱 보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영교육과정 뭐 낼래요? 어, 개념하고 예시하고 뭐 이런 것들, 혹시 영교육과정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 이런 게 나라면 출제하지 않을까? 라고 하면서 그 부분에 집중을 하고 그냥 넘어가란 얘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은 넘어가시면 되죠. 내가 외운 내용들이니까 외운 내용들 짧게 생각하고 넘어가고, 그 다음에 못 외운 내용들이 있어. 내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죽어라 깨나도 안 외워진단 말이야. 씨비에이엠 모형 안 외워져요. 그놈의 단계가 지정계, 운결, 협강이라는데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. 근데 씨비에이엠 모형이 나왔을 때 내가 그래도 뭐 쓸 거냐? 어, 이거 분명히 관심에 따라서 하는 건데, 그러면 교육과정에 대한 교사의 관심 물어볼 것 같아요. 그럼 난 뭐 쓸 거예요? 아, 교사가 교육과정에 관심 있게 하려고 하면 우수 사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? 뭐 전학공 이런 거 하면 되지 않을까? 즉 뭐냐면 못 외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나오면 그래도 나는 이거라도 써야겠다로 가야 돼요. 전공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공도 내가 외운 내용 출제자라면, 내가 출제자라면 이거 낼 거고 이거 일단 보고 넘어갑시다. 못 외운 내용 이게 나왔을 때 나는 그래도 야, 이거라도 대충 비벼봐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빨리빨리 하지만, 그래야지만 아까 얘기했었던 최소 삼 회독이 가능한 거예요. 그냥 똑같이 계속 책 읽어봐요.
삼 주 동안 일 회도 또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칠 거 치고 그 다음에 넘어갈 거 넘어가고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끝까지 가져가야 될 거, 나는 당연히 합격할 거라는 확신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미션 생각을 합시다. 우리는 확, 합격은 당연한 거야. 일 차 합격은 당연한 거고요. 이 차 합격 어떻게 할, 이 차는 어떻게 준비할지 머릿속으로만 한번 생각해 봐요. 뭐냐면 십일월 이십이일 날 시험 봤어요. 시험을 못 보고 안 보고 잘 보고에 떠나서 일단 이십이일 날은 놀아야 되겠지. 이십삼일 날 뭐 할래요? 괴로워할 거야. <laughs> 괴로워하겠지. 그 다음에 이십사일 날부터는 면접 준비를 해야 될 거예요. 면접 준비라는 게 바로 스터디 조직하고 이런 게 아니라 마스터 플랜을 짜오란, 싸라, 어, 그 짜란 얘기거든요. 아, 대충 이럴 땐 이렇게 이렇게 하고. 그래서 그런 것들, 그 다음 미션을 생각해야지, 그런 거 미션 생각하지 않으면 어버버버 하다가 갑자기 일월 며칠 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좀 우리 스마트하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